들어봐. 때는 2025년 4월 11일 부산 북구 덕천동의 한 영구임대 아파트에서 이야기가 시작돼. 이 동네에서 30년째 살고 계신 윤한석 할아버지는 여느 날처럼 트럭을 몰고 장사를 나섰어. 그런데 복지관 앞에 사람들이 잔뜩 모여 있는 거야.
어? 무슨 일이지?
무슨 행사 같은 거 하나?
호기심이 생긴 할아버지는 트럭을 멈추고 복지관 쪽으로 걸음을 옮겼어.
그 시각 김설아 할머니는 시계를 몇 번이나 확인하더니 들뜬 표정으로 가방을 챙겨 집을 나서려는데 마침 옆집 할머니가 문을 두드렸어. 같이 가요. 두 사람은 마주 웃으며 함께 집을 나섰어.
나들이라도 가시나?
뭐야, 근데 둘 다 어디로 가는 건데?
같은 시각 덕천동 BMC 아파트의 다른 8명의 주민들도 집을 나서고 있었어. 공기 좋고 살기 좋은 이 마을. 하지만 오늘의 복지관 앞 풍경은 평소와는 달랐지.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그들이 복지관에 모인 것은
그들이 복지관에 모인 것은 바로 이것 때문이야.
바로
이게 뭐야? 동화책인가?
그림? 자화상인 건가?
바로 천권인 도서관 프로젝트야.
바로 천권인 도서관 프로젝트야.
이 프로젝트는 부산광역시 덕천동 BMC 아파트의 주민이 살아온 이야기를 책으로 만드는 구술 문학 프로젝트야.
아파트 주민의 이야기? 근데 왜 천권인 도서관인 거야?
맞춰볼래?
1,000권이라고 했으니까 뭔가 의미 있는 숫자지 않을까?
설마 1,000권의 책을 만드는 게 목표인 건가?
맞아. 이곳에 입주한 세대가 990세대. 대략 1000명의 주민들이 살고 계시거든. 그분들이 살아온 이야기를 모두 담을 때까지 책을 만든다는 의미에서 1000권인 거야.
1,000권이라니.
목표가 어마무시한데?
한 사람의 인생이 한 권의 책이 되고 그 책들이 모여서 사람으로 이루어진 도서관이 되는 거지. 그래서 천권인 도서관 프로젝트야.
오, 헉, 그런 엄청난 일들을 누가 하는 거야?
바로 남산정 사회복지관과 동의대학교 국어국문학과 친구들이 함께 만들어.
그들은 레크레이션도 하고 식사도 함께 하면서 구술자와 유대를 쌓은 후 몇 번의 인터뷰를 통해 삶의 이야기를 들어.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기 쉽게 이야기를 새로 쓰는 거죠. 수차례의 퇴고도 하고 구술자들과 함께 책에 들어갈 삽화도 그려서 완성된 책이 바로 이거야.
올해 새로 나온 몇 권만 소개해볼게.
하지만 그들은 책 출간에 그치지 않아.
책을 만들었으면 뭐해. 사람들이 읽어야지. 그래서 그들은 이 책을 세상에 널리 알리기로 했어. 전시, 북콘서트, 그리고 요즘엔 뭐야?
유튜브?
그치.
자신의 삶이 세상에 알려진다는 건 그동안 차마 말하지 못했던 시간이 세상에서 인정받는 의미를 갖겠지? 그걸 보는 사람들은 평범해 보이던 이웃들의 삶에도 깊은 이야기가 있다는 걸 새로 느끼게 될 거야. 참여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볼까?
솔직히 이런 일을 진짜 평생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참 기분도 좋고 좀 뭐 나이에 걸맞지 않게 좀 설레고 이럽니다.
아, 저는 처음부터 이 동의대 학생들과 복지관에서 좀 해갖고 이렇게 이제 내가 책이 나올 수 있도록 해준 걸 처음부터 감사드립니다.
예, 처음에는 제가 책을 낸다는 게 정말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학생들이 너무 예쁘게 꾸며주세요. 그리고 처음으로 그리고 색칠하고 올리고 그게 너무 신기했고 재밌었고요.
너무 자랑스러웠었고 흐뭇하고 내가 과연 책이 나왔다는 게 꿈 같은 일 벌어진 것 같기도 하고 좋았었습니다.
아, 정말 그죠. 너무너무 기뻐요. 생각지도 못했고 정말로 이런 일이 있을까 하고는 정말 두 번 다시 이런 일은 없을 거라 하고 정말 감명 깊고 뜻깊은 선물이에요.
이 프로젝트가 단순히 책 한 권 또 행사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지역 주민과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만나고 또 서로 배우는 지역의 소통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학생들도 앞으로 이 지역사회의 문제나 또 주민들의 일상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필요한 부분에 함께 고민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때? 이 활동들?
엄청 재밌어 보여.
이렇게 보람차게 1년을 보낼 수 있다니 뜻깊은 활동인 것 같아.
근데 그거 알아?
뭐를?
이거 너도 할 수 있어.
어? 나? 나 그냥 학생인데?
이 프로젝트는 누구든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기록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참여할 수 있어.
문학은 책에만 있는 게 아니거든.
세상 속으로 직접 들어가 사람을 만나고 그들의 이야기를 기록하는 것. 그게 진짜 문학 아닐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당신도 책의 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국문과라고 하면 다들 책만 있는 줄 아는데 이렇게 현장에서 사람들과 직접 만나고 책도 만드는 입체적인 활동을 하게 돼서 재밌고 즐거웠습니다.
구술자분과 교감하면서 정화되고 위로받으시는 모습을 보고 저희도 많이 감동받았습니다. 좋은 경험이니까 후배들도 많이 참여하면 좋겠고 우리 국문과 더 잘 되길 바라면서 우리 국문과 파이팅!
여러분도
다음 이야기에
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